자, 그 다음에는 유닛 14의 Practice 3, 오늘의 마지막 지문이 되겠네. 가봅시다. Despite all the spending, 모든 지출에도 불구하고 컴퓨터들은 are not often used to, 자, 뭐뭐 하는데 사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데 사용되지 못하고 있느냐? 이런 것에 사용되지 못하고 있대. 어떠한? 이런 것에 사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게 처음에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내 입장에서는 너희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도대체 얘네들이 이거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어? 그러니까 지금 내용만 놓고 보면 이거거든. Couldn't be done as easily. 그러니까 뭐야? 쉽게 행해질 수 없는 것을 하는데 사용되지 않습니다. 근데 쉽게 행해지는데 뭐를 가지고 쉽게 행해지느냐? 구식의 책들, 그러니까 이러한 원시 형태의 책들, 그리고 연필, 그리고 종이, 그 다음에 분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쉽게 행해질 수 없는 것을 하는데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거 혹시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겠어? 이게 뭔 말이야? 일단 모든 지출에도 불구하고는 왜 나온 거지? 그렇지. 컴퓨터를 사는데 수많은 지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계속 이어갖고.
구식의 것들을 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는 걸 비싼 거 사가지고.
그렇지. 그런 의미야. 만약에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한번 이해해봐. 이렇게 접근하면 좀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여기 부정 있지. 그리고 여기 부정 있지. 자, 이런 것들을 뭐라 그래? 이중부정이라는데 이중부정은 긍정의 의미가 되거든. 그래서 이중부정을 지우고 긍정의 의미로 넣어서 해석을 하면 아마 그나마 조금 이해가 쉬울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얘네들을 긍정 형태로 두면 어떻게 말이 되느냐? 모든 지출에도 불구하고 컴퓨터는 사용되어지고 있는데 뭐에 사용되어지고 있느냐? 구식의 책을 가지고도 쉽게 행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데 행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책 갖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굳이 컴퓨터에다 돈 들여가면서까지 똑같은 내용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 이해되지? 이해 처음부터 됐어요 하면 할 말 없지만 이해 안 됐던 사람이 있으면은 이렇게 한번 받아들이도록 하렴. 자, 그래놓고 이제 그거에 대한 예가 나와 있지. Interactive Whiteboard. 이게 뭔데? 이게 전자칠판이야. 그래갖고 전자칠판들은 are too frequently used, 사용이 되어집니다. 전자칠판 그 비싼 막 전자칠판 하나 75인치짜리 하나 놀라 그러면 가격을 얼마 정도 되니? 선생님이 참고로 놓을까 하고서 가격을 알아본 다음에 알아보자마자 때려쳤는데 75인치 정도 전자칠판을 눌러 그러면은 한 최소 300만 원. 그러면 그 300만 원이나 하는 전자칠판들이 어디에 사용이 되느냐? 단지 displaying, 보여주는 데 사용이 된대. 뭐를 보여주는 데 사용이 되냐면은 글이나 그림들을 보여주는 데 사용이 됩니다. 누구에게? 의무적으로 앉아 있는 반 아이들에게. Not much different from 하니까 뭐뭐와 다르지 않게, 뭐와 다르지 않게 you can do with overhead projector or chalkboard. 당신이 overhead projector나 또는 칠판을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게 이러한 비싼 전자칠판을 가지고 그냥 글이나 그림을 보여주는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이거 뭔 소리예요? Overhead projector나 chalkboard가 뭐죠? Chalkboard는 칠판이야. Overhead projector는 갑자기 왜 나왔니? 얘 누구의 개념이라고 보면 돼? 요거의 개념이라고 보면 돼. 구식의 책들이나 연필, 종이, 초크, 얘를 overhead projector, chalkboard로 다르게 예를 들어준 거야. Overhead projector라고 선생님 초등학교 6학년 때 쓰던 거 있어. 그 선생님이 얘를 왕눈이라고 불렀었는데 이렇게 하고 뭐 필름 같은 거 밑에다 딱 깔면은 화면으로 그 필름에 있는 그림이 이렇게 벽에 투사가 돼갖고 나오는데 그런 건데 어쨌든 해서 여기서 나타내주는 거는 구식의 수업 도구들을 의미해. 그러니까 얘도 구식의 수업 도구들, 얘도 지금 구식의 수업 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식의 수업 도구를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게 이러한 비싼, 다시 한번 가격 강조하지만 300만 원 이상이 드는 전자칠판을 가지고 글이나 그림을 보여주는 데만 쓰고 있더라. 자, 컴퓨터들은 아, 그리고 혹시나 하고 하는 얘기인데 요 그러면은 전자칠판은 뭐에 대한 또 다른 예로 나온 거야? 컴퓨터에 대한 예로 나왔다는 거야. 그냥 컴퓨터라고 생각하면 돼. 자, 컴퓨터는 사용되어지는데 이번엔 또 뭐를 위해서 사용이 되느냐? 니네 word process 프로그램 같은 거 있지? 그거를 위해서 역시나 사용이 되어진대. 즉 간단한 문서 작업을 위해서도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일단 첫 번째 무엇 무엇을 위해서 사용되어진다. 그리고 또 to display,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는데 뭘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느냐? 인식적으로 bleak, 암울한 상업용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보여주는데 역시나 사용이 되어집니다. 선생님, 이게 뭔데요? 파워포인트 같은 거. 이런 거 같은 거 보여주는데도 역시나 사용되고, 그러니까 진짜 쓸모없이 지금 사용되고 있다는 예를 하는 거야. 그리고 또 to play, 게임을 하는데도 사용이 된다네. 뭐를? 아주 지루한 교육적인 게임을 하는데도 사용이 됩니다. 근데 이 지루한 교육적인 게임이 uncertain하니까 불분명한 장점. 그러니까 장점이 불분명한 지루한 교육용 게임을 하는데도 역시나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진짜 쓰잘데기 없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열거 열거 하는 거야. 4번도 또 계속해갖고 쓸모없이 사용되고 있다는 거에 대한 열거가 되겠네. 자, 컴퓨터 미술 패키지는 get used 사용이 되어지고 있는데 저번에 소연이가 물었던 그 get 플러스 pp 동작 수동태라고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있지? 요것도 그러니까 수동태가 되는 거야. 사용되어지고 있는데 뭐로서 사용되어지고 있느냐? Bland substitute. Bland 하면 단조로운, substitute 하면 대체물이니까 대체물로서, 단조로운 대체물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뭐에 대한? Paint and paper art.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물감과 종이를 사용하는 미술에 대한 단조로운 대체물로서 컴퓨터 아트 패키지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얘기하지만은 이렇게 컴퓨터가 쓰잘데기 없이 사용되어 오고 있다는 내용까지가 여기까지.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지만 몇몇 교육자들은 are realizing 깨닫고 있습니다. This is a dead end. 이것이 막다른 길이라고. 즉, 더 이상은 이렇게 사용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야, 이제 더 이상 이 컴퓨터를 가지고 물러날 것도 없어. 이젠 제대로 사용해야 돼. 이런 사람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대. 자, they are doing something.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들은 다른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데 어떠한 다른 무엇인가를 하고 있느냐? Different with technology. 과학 기술을 가지고 다른 것을 하고 있다 해서 여기 과학 기술 뭐죠? 당연히 컴퓨터지 뭐. 컴퓨터를 가지고 다른 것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교실에서. 요즘에 학교에서 너희들은 알 거 아니야. 컴퓨터 가지고 여러 가지 시각적인 자료 같은 거 활용해갖고 컴퓨터 수업을 진행하시니? 아니, 뭐 여기서는 한데 뭐 우리는 아직 아닌가 몰라도. 자, these teachers 이러한 선생님들은 have realized 인식하고 있습니다. 깨닫고 있습니다. 뭐를? The point 중요한 점은 isn't to 자, be동사 to 뭐뭐 하는 것이다. 근데 not이니까 뭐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있대. 뭐 하는 것이 아니냐? 단순히 반복하는 것이 아니야. 뭐를 더 비싸게 뭐를 반복해? They are already doing quite well with paper, pencils and books. 어, 미안. 얘가 지금 미쳤어.
자, 그들이 이미 매우 잘하고 있는 것. 무엇을 가지고도 이 구식의 수업 도구들을 가지고도 이미 잘하고 있는 것에 잘하고 있는 것을 더 비싸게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럼 그것은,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당연히 그럼 중요한 점은 바로 뭐냐? Do new thing, 새로운 것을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새로운 것? They currently can't do. 그들이 현재 할 수 없는 새로운 것을 하는 것이 바로 중요한 점입니다. 그럼 여기서 할 수 없는 거는 뭐를 가지고 할 수 없는 거? 요거를 가지고는 할 수 없는 거. 그러니까 구식의 수업 도구를 가지고는 할 수 없는 것들을 컴퓨터를 가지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 자, 그리고 뭐 첫 번째 문장만 이해하는데 크게 먹지 않는다면 전체적인 내용은 몇 번 문장까지? 4번 문장까지는 이러한 비싼 돈 들여갖고 컴퓨터 요따구로 사용하는 교육 현실 까는 거고, 5번 문장부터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각성의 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이러한 내용이야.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despite of, despite of 다음에는 동명사, 그러니까 명사 구가 나와야 된다는 거. 절 나오면 안 돼. 절 나오면 although 또는 though. 자, 그다음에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be used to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아니, 선생님 갑자기 왜 doing은 안 된다고 하시나요? Be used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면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의미가 다른데 가끔씩 선택형이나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찾는 문제로 연관돼서 나오기 때문에 doing이 아니라 do라는 동사 원형이 나오고 있다는 거 TMI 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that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which로 바꿔줄 수 있고요. 주격 관계대명사가 왜 주격 관계대명사인지는 알지, 얘들아? 뒤에 동사 따라 나오고 있다는 거 보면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 다음 여기도 역시나 사용되고 있다라는 수동 형태로 나오고 있고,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와 요 관계대명사 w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 do에 대한 지금 목적어가 없는 거지. 요 do에 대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 병렬구조 나가기 때문에 등위 접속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의 형태, 준동사의 형태 묻는 문제, 병렬구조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뭐로 사용되다 수동태.
<clears throat> 자, 그다음에 이런 거 추론할 수 있겠지. 아, 이제는 컴퓨터를 가지고 다른 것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예전에 구식의 도구를 가지고는 할 수 없는 것들을 하고 있다. 그 얘기가 이렇게 어휘 바꿨어서 나오고 있다. 자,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여기서도 역시나 do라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 없음으로 앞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역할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갖고 practice 4까지, 아, 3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